안녕하세요. 여기가 제 자리인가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바다야, 잘 지냈어?
오랜만이에요.
그러네, 오랜만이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아, 안녕 나하나.
아, 선생님 여기 엄청 근사하고 선생님도 오늘 엄청 근사하시네요.
네가 사람 볼 줄 아는구나. 네. <laughs> 오늘 우리가 여기 모인 이유 뭔지 알아?
아니요, 저 선생님이 불러서 왔잖아요. 무슨 일인데요?
우리 학교에 대한 이야기를 한다고 들었어요.
맞아. 이제부터 우리 학교에 대한 중요한 이야기를 하려고 해.
중요한 이야기요?
중요한 얘기 꽤나 흥미롭군요.
때는 바야흐로 10년 전. 조용하고 평화로웠던 우리 학교가 갑자기 발칵 뒤집혔어.
10년 전이라. 저 초등학교 1학년 때예요.
15년도면 저거 대흥고등학교 입학하기도 전 같은데 무슨 일이 있었나요?
선생님들은 어떤 문제 때문에 머리를 감싸고 고민을 했어.
당시 현장에 있던 선생님들 말에 의하면 그때가 무척 난감했대.
선생님, 저랑 스무고개 하십니까? 빨리 얘기해달라고요.
내가 뜸을 너무 많이 들였지? 선생님들이 난감했던 이유는 바로 이거야.
바로 이거야.
아니, 선생님, 이게 뭐예요? 이거 어디서 가져오셨어요?
오, 이거 진짜 오랜만에 보네요.
갑자기 농기구를 갖고 오니까 놀랬지.
이게 바로
오늘 내가 할 이야기의 시작점이야.
시작점이야.
내가 좀 전에 학교 선생님들이 엄청 난감했다고 했잖아. 무슨 일일 것 같아?
당연히 홈이랑 관련이 있을 것 같은데?
뭘까요? 제가 졸업한 지 한참 돼가지고 기억이 잘 안 나요. 무슨 일이었나요?
선생님들이 난감했던 이유는 농사를 짓기로 했는데 아무도 농사 짓는 법을 몰랐던 거야.
네? 그럼 어떡해요? 그리고 저희 인문계 고등학교잖아요. 저희가 농사를 왜 지어요? 뭐 선생님들 투잡 뛰셨어요?
왜 갑자기 농사냐고? 이상하지? 다 이유가 있지. 내가 우리 이야기는 언제부터 시작된다고 했지?
10년 전?
아까 2015년도라고 하셨어요.
맞아. 10년 전이지. 우리 학교는 중대한 결정을 하게 돼.
그게 뭐냐?
그게 뭐냐?
혁신학교로
혁신학교를 시작한 거야. 너는 혁신하면 뭐가 떠올라?
아무래도 좀 색다른 거? 남들이 잘 안 하는 거 아닐까요?
새로운 거나 놀라운 거?
10년 전 충남교육청에서 한 가지 중대 계획을 발표해. 행복한 학교 학생 중심 충남교육 구현을 위해 충남형 혁신학교를 시작한다는 내용이야.
제일 먼저 시작된 2015년에는 초, 중, 고 21곳이 지정됐어. 거기에 우리 학교가 당당히 선정된 거지.
역시 우리 학교.
이제 좀 감이 잡히네요. 그럼 그게 이 농기구랑 연관이 있는 거군요?
맞아. 혁신학교로 거듭난 우리 학교는 협의를 거쳐 첫 번째 프로젝트 활동으로 텃밭 활동을 하기로 했지. 텃밭의 크기가 얼마? 무려 300평.
300평? 300평이면 우리 학교 운동장보다 넓은 것 같은데요?
그때 그 땅이 그렇게나 컸었나요?
심은 작물이 대략 10여 가지.
그리고 1학년, 2학년 학생들이 매주 1시간씩 텃밭에 나와서 작물을 키웠어.
저도 배추 심었었던 거 기억나요. 처음에 심으려고 할 때는 힘들기도 하고 땀도 많이 나고 했었는데 막상 수확할 때 되니까 되게 보람차던데요? 저희 그걸로 김장도 했었잖아요. 그거 나중에 이웃 독거노인분들께 나누어 드리고 했었는데 그때 되게 뿌듯했어요.
와, 재밌었겠다. 아니, 근데 지금 안 하잖아요. 아, 하고 싶은데. 아니, 근데 아까 선생님이 처음에는 선생님들이 농사를 짓는 방법을 몰랐다라고 하셨는데 그럼 도대체 어떻게 하신 거예요?
선생님 중에 한 분이 농촌에서 어깨너머로 배우기도 했고 마을 주민을 강사로 초빙해서 농사짓는 법을 배웠대. 이렇게 시작된 텃밭 활동은
시작은 우리가 미흡했지만 결과는 매우 좋았어.
이 활동은 학교는 물론 학생들에게 활기를 불어넣어줬지. 학생들은 자연과 교감하고
서로 협력하는 법을 배워나갔어.
내가 이야기하면 잘 와닿지 않을 테니까 그때 당시에 텃밭 활동을 했던 졸업생의 생생한 이야기 한번 들어볼까?
네.
네, 고등학교에서는 김장 활동을 하였는데요. 1년간 학생들과 선생님들이 열심히 재배한 작물들을 가지고 김장김치를 주변 노인분들께 나누어 드리는 활동이었습니다. 주변에 사시는 노인분들께 김장김치도 나눠드리고 인사도 드리면서 진정한 봉사의 의미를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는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내성적이고 되게 조용한 학생이었는데 텃밭 활동을 통해서 초등교사라는 꿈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교과 외에 선생님들이 학생에게 끼칠 수 있는 영향에 대해서 생각하게 되었고 저도 대흥고등학교 선생님들과 같은 교사가 되어야겠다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일도 있구나. 놀라운데요?
그렇지. 그런데 말이야. 놀라지 말고 들어.
순탄하게 잘 흘러가던 활동이 어느 순간 멈추게 됐어.
아니, 왜요?
무슨 일인데요?
아니, 이렇게 좋은 거를 왜 갑자기 그만둬요? 뭔 일인가요?
궁금하지? 그 이유를 최은영 선생님이 직접 설명해 주신대. 함께 들어볼까?
우리 학교가 이제 인문계 고등학교고 진학 결과가 또 좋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3년간 텃밭 활동을 하고 난 다음에 또 다른 프로그램이 필요했어요. 어떻게 하면 또 다른 특성화된 프로그램이 또 있을까? 그래서 또 학생하고 부모님이랑 또 선생님들이 또 회의를 하게 된 거예요. 이왕이면 생활기록부에도 이제 들어갈 수 있는 자료이고, 그리고 인문계 고등학교이다 보니까 진학 결과가 또 좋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생각해낸 게 통합 주제 수업, 그 다음에 교과별 융합 수업, 그리고 또 하나는 토의 토론 수업, 이런 것들을 진행을 하게 됐죠.
아니 뭐야, 그럼 이렇게 끝나요? 우리 후배들도 잡초 좀 뽑고 고생 좀 해봐야 되는데 아쉽네요.
텃밭 활동은 다 좋지만 문제는 인문계 고등학교의 현실과 맞지 않았다는 거야. 학생들의 진로와 학업을 위해서 선생님들이 함께 모여서 협의를 했지.
그 결과 좀 더 수업에 집중하자고 결론을 내렸지.
아, 이거 지금까지 이어져 왔으면 너무 재밌었을 텐데 애들이랑 재밌게 놀고 너무 아쉬워요.
이때부터 우리 학교의 목표는 수업으로 전환하게 됐어.
그런 거였군요.
항상 새로운 시작은 어렵고 힘들지. 또다시 선생님들은 고민에 빠졌다고 해. 그게 뭔지 알아?
아무래도 인문계 고등학교다 보니까 대학 진학률을 높이는 게 좀 중요하지 않을까요? 우리 학교 잘 나가잖아요.
어떻게 하면 애들이 성적을 더 잘 받게 할 수 있는가? 뭐 그런 거?
그건 바로 이거야. 자, 이건 뭘 것 같아?
이건 결혼식 사진이네요?
이 사진은 2021년에 실제로 진행했던 수업 사진이야. 이게 고민의 결과 중 하나야.
그래요? 이게요? 좀 특이하긴 하네요. 근데 이거 누구 결혼식 사진이에요? 이거 진짜 선생님 아니에요, 이거?
아니야, 모두 다 학생들이야. 너 그거 아니? 이런 수업 방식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게 아니라는 걸 말이야. 이 부분은 고창희 쌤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까?
처음에 수업 혁신에 대해서 얘기가 나왔을 때 고민이 참 많았어요. 교직 생활을 시작하면서 수업 연구는 계속 해왔지만 거의 대부분 학습 내용에만 초점을 맞췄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그 틀을 깨보기로 했어요. 처음에는 같은 교과군 선생님들끼리 얘기를 나눠보다가 다른 교과군 선생님하고 얘기를 나누면 더 좋을 것 같아서 여러 선생님들과 함께 제 수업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았어요. 그렇게 변화된 수업 중에 전통혼례 수업이 가장 기억에 남아요. 수업의 처음부터 끝까지 학생들과 함께 준비한 수업이었는데 대본 작성에서부터 의상, 소품 준비까지 수업의 전반적인 과정을 학생들과 함께 준비했어요. 기존의 수업에선 교사 중심으로 수업이 돌아갔었는데 이번 수업에서는 학생 중심으로 학생 스스로 수업을 준비하는 과정을 겪으면서 학생들이 많이 변화되는 걸 느꼈습니다.
이런 활동은 학생들이 직접 참여한 거잖아. 이건 전통 문화를 몸으로 체험할 수 있게 한 거야.
교과서를 벗어난 직접적인 체험, 이게 바로 혁신교육이네요.
그렇지. 그것뿐만 아니라 이때부터 우리 학교는 혁신교육에 집중을 하게 됐지. 자, 그럼 김홍현 선생님 이야기도 한번 들어볼까?
21학년도에는 1학년은 환경문제, 2학년은 인문학, 그리고 3학년은 AI와 인공지능을 주제로 수업 공개를 진행을 하였고요. 2022학년도에는 2개 이상의 이제 교과들이 융합해서 과학과 기술과정, 그리고 영어와 사회 등의 이제 교과 융합 수업을 진행을 하였습니다. 23학년도에는 수학여행을 앞두고 제주도를 주제로 지리, 영어, 사회, 수학 등의 과목들이 수업 공개 주간을 운영하였습니다. 실생활과 관련된 교과 연계 수업으로 학생들이 흥미를 가지고 원활하게 수업에 참여를 하였고요. 교사로서도 전문성을 향상시킬 수 있는 굉장히 뜻깊은 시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한 가지 주제로 여러 가지 과목이 융합되어 수업을 하는 것에 어떻게 생각해?
아까 영상을 보고 기억이 난 건데 제가 영어 시간에 제주도 환경에 대해서 이 발표를 했었거든요, 영어로. 그리고 수학 시간에도 제주도 코스를 먼저 짜보자 해가지고 그 공식을 이용해서 수학 시간에 코스도 짜보고, 그리고 역사 시간에는 제주도 역사에 대해서 배우고, 그렇게 해서 제주도 가니까 제주도에 대해서 더 잘 알게 된 거예요.
저는 안 해봐서 잘은 모르지만 뭔가 재미있었을 것 같아요. 하나의 주제에 대해 다양한 관점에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요?
이 사진을 좀 볼래?
어? 아, 이거 너무 알죠? 이거 역사 캠프잖아요.
맞아. 우리 학교는 매년 예산군이나 내포 유적지를 탐방하는 역사 캠프를 하고 있지?
역사, 인문, 사회 지리가 융합한 교과 융합 역사 캠프야.
저희 때는 현장 체험 학습으로 수덕사 갔던 것 같은데 그때보다 훨씬 더 업그레이드된 느낌이네요.
저는 이 제 머리보다 똑똑한 챗GPT한테 사전 정보 싹 해봤던 기억이 있죠.
대단한걸? 이렇게 만든 우리만의 수업 방식은 학생들뿐만 아니라 선생님들한테도 큰 깨달음을 주었어.
어떤 깨달음이죠?
어떤 깨달음이요?
궁금하지? 그건 김한석 선생님의 이야기를 통해 알아볼까?
교과융합 역사 캠프는 단순히 주변 지역에서 발생한 역사에 대해서 알아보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직접 우리 고장의 역사적 인물이 되었다고 가정하고 다양한 가치관, 시대적 상황, 정책, 문화를 고려하여 결정하고 행동해 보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선 여러 교과에 융합된 지식이 필요한데요. 그걸 직접 학생들이 체험하면서 알게 되고 지혜와 안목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게 해줘서 참으로 뜻깊었습니다.
아는 만큼 보인다고 공부하고 현장에 다녀오면 확실히 배운 내용이 머릿속에 더 잘 들어올 것 같네요.
자, 이거 한번 봐줄래?
이게 뭐예요?
이건 수업 공개 참관록이라고 학교에서 수업을 공개하면서 교사가 수업을 얼마나 잘하고 학생들을 이끌어가는지 평가하는 내용을 적은 거거든. 이 둘의 차이점은 뭘까?
글쎄요. 뭐지? 잘 모르겠는데요?
정답! 연도도 다르고 선생님도 다르고 문서 형식도 다르고 이건 체크리스트까지 있네. 아니에요?
잘 봐봐. 비슷해 보여도 다른 점이 보일 거야.
아, 나 이거 답 찾은 것 같은데? 아니라고요?
선생님이 한번 알려줄게. 2017년도에는 교사의 수업을 평가한 데 반해 2020년도에는 학생들의 수업 활동을 관찰하고 기록한 거야.
아,
그것이 가장 큰 차이점이야.
굳이? 왜요?
학생들의 참여와 배움이 일어나는 수업을 연구해 나간 거야. 이게 바로 우리 학교가 생각해낸 혁신교육이지.
요즘엔 이렇게 수업하는군요.
아, 그러니까 저희가 받는 수업이나 활동하는 모든 것들이 그렇게 해서 나온다 이거군요.
그래, 이뿐만이 아니라고. 올해 학기 말에는 교과별 융합해서 테마식으로 수업 계획을 공지하고 학생의 진로와 관심사에 따라 수강 신청하는 형태로 운영할 거야.
우와, 진짜요?
대학교 수강신청이랑 똑같네요? 뭐야, 저 다닐 땐 왜 이런 거 안 했어요, 쌤.
그럼 너 학교 또 다닐래? 내가 좀 더 약오르는 이야기 해줄까?
우리 학교의 자랑이 뭐지?
학교 자랑이라 저는 개인적으로 학교 예쁜 거예요. 호수가 쫙 있고 뒤에 산 있고 배산임수에
기숙사 생활을 해서 친구들이랑 돈독하게 지낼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선생님들하고도 유독 사이가 좋은 것 같아요.
맞아. 우리 사이가 좀 끈끈하긴 하지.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해?
아무래도 작은 학교다 보니까 유독 더 가깝게 지낼 수 있는 거 아닐까요?
나는 그 이유를 이렇게 생각해. 우리 학교는 대화가 참 많아. 그래서 예전부터 회의하는 문화가 있었어.
일주일에 두세 번 아침 회의 하지. 수요일 7교시에 혁신회의, 목요일 부장회의까지. 참 협의가 많아.
회의를 하고 또 하고 너무 힘들 것 같아요. 근데 저희 학생이랑도 회의하시잖아요.
맞아. 학생이랑 함께 협의해서 문제점이나 건의사항을 풀어나가고 있지.
그래서 선생님들이 행사나 캠페인 할 때 저희 학생한테 도움 너무 많이 주시잖아요.
이렇게 협의해 나가면서 서로 소통하고 공감대가 형성되면서 어려운 문제나 큰 행사가 있을 때 함께 협의해 문제를 해결해 나갔지.
그리고 우리 학교는 1년에 두 번씩 학생, 학부모, 교직원이 함께 참여하는 공감 소통의 시간을 가졌지. 너도 알고 있지?
네. 중학교 때는 겪어보지 못했던 색다른 경험이었어요. 그런데 부모님들께서는 학교까지 오기가 좀 싫으시진 않으셨을까요? 사실 번거로운 일이잖아요.
과연 그럴까? 그 당시에 공감 소통의 시간에 참여했던 학부모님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까?
대흥고는 1년에 2번 정도 공감과 소통을 시간을 갖고 있어요. 저는 매번 참여하고 있습니다. 아이들과 선생님 사이가 가까워져서 아이 하나의 하나의 좋아하는 것 그리고 잘하는 것을 선생님들이 잘 캐치하고 계셔서 진로를 상담할 때 많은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나는 이게 바로 우리 학교의 좋은 문화라고 생각해.
동의합니다.
그리고 이 좋은 문화가 계속적으로 이어질 거라는 거, 너 알고 있지?
아이, 그럼요.
자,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야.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떤 생각을 했어?
우리 학교는 특별한 것 같아요. 제가 대흥고등학교 졸업생이라는 게 자랑스럽습니다.
저는 이 말이 떠오르는 것 같아요. 작지만 강하다. 딱 우리 학교를 나타내는 말 같아요.